예, 이진숙 위원장님.
네.
본인은 본인을 정치인으로 분류하십니까? 아니면 공직자로 분류하십니까? 왜냐하면 과거에 정치 입문을 한번 하신 적이 있죠.
그렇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공직자입니다.
예, 뭐 사실 이 정무직을 하다 보면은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에서도 장관 하신 분들 중에서 보면은 뭐 국회의원 하시다가 장관 하시다가 또 퇴임하시고 한 달 만에 출마하신 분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뭐 그거에 대해서 부담을 가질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지적이 이어지고 있는데 사실 공직선거에 출마하는가 여부는 선거에 임박해서라도 본인의 양심에 따라서 움직이면 되는 것이고 지금은 본인이 아직까지 그거에 대한 결심이 서지 않았다라는 말을 믿어도 되겠습니까?
저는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제 임기가, 법적인 임기가 보장되어야 된다고 주장을 해왔습니다. 희망을 피력해왔습니다.
저는 사실 제가 지난번에 박장범 사장이 왔을 때도 우리가 법을 만들어가지고 혹시 박장범 사장의 임기를 축소시키는 형태로 일이 진행되는 게 아니냐 여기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물었고요. 이번에도 우리 위원회가 지금 시청각 미디어통신위원회 등을 만들었을 때 이것이 이진숙 위원장의 직에 관련된 문제로 귀결될 가능성이 높다. 이래서 지금 질문을 드리는 건데요. 저는 대한민국에서 우리가 보편과 특수를 얘기했을 때 특별, 특수가 잦아지는 순간 대한민국의 법 체계는 무너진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물론 지금 계엄이라는 비상사태에 이어가지고 우리가 특별검사에 의해 가지고 여러 가지 수사가 진행되고 있는 것은 국민들이 양해할 수 있는 상황이지만 최근에 또 일각에서 특별 재판부를 두자고 하는 것에 대해 가지고는 그렇게까지 필요하냐라는 또 지적을 할 수밖에 없는 것처럼 특별에 특별이 반복되다 보면은 저는 대한민국 법 체계가 위험해질 수 있다 이런 우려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 개인의 이야기를 들어봐도요. 제가 당대표 잘릴 때 보면은 하도 안 잘리니까 당헌 당규 개정해서 잘랐습니다. 나중에는. 최고위원 사퇴하면 너 잘려 이래가지고 그걸 해낸 게 윤석열 대통령이었고 그래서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무리수를 두다가 결국 그 특별, 특수에 취해가지고 본인이 가지고 있는 거부권이라는 아주 특별한 권한을 남발하다가 결국 탄핵에 이르는 저런 상황이 이르게 됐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래서 이 특수가 잦아진 상황에서 약간 우려를 가지고 있고요. 이진숙 위원장 입장에서는 그러면은 만약에 이런 특별한 입법을 통해서 본인이 물러나게 된다면은 어떻게 대응하시겠습니까?
지금 이 의원께서 질문에도 그렇게 말씀을 하셨지만 만약이라고 하셔서 아직은 제가 그런 여러 가지 그 가정적인 상황을 염두에 두고 있지 않습니다.
예.
다만 이 의원께서도 말씀을 하셨지만 법대로 되지 않아서 법을 바꾸면 저는 그것이야말로 법치주의의 근간을 해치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법대로 되지 않아서 법을 바꾸면 그것은 법을 지배하는 것이어서 저는 독재라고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현행법상 아주 큰 심각한 문제나 하자, 흠결이 있지 않으면 현행법이 지켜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마침 지금 오늘 청문회가 다른 위원회에서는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거기에 보면 지금 논란이 되는 후보자들이 있고 저는 사실 정권에 따라 가지고 기준은 조금씩 달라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각 정권마다 도덕성에 중점을 두는 정권도 있고 능력에 중점을 두는 정권도 있고 하지만 적어도 지금 이진숙 위원장의 진퇴 문제가 언급된 상황 속에서는 국민들이 바라는 것은 적어도 이번 정부에서 임명되거나 지명된 공직자들의 도덕적 기준이 그러면 이진숙 위원장보다 높아야 된다 이런 지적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봤을 때는 저도 이 자리에서 청문회를 뭐 3일 동안 참여해봤지만은 뭐 제가 그 단어만 생각하면 웃음이 나왔어도 그런데 그 빵 관련 논란 외에는 저는 사실 어떤 부분이 많이 회자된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오늘 다른 공직자들 보면은 음주운전부터 이렇게 화려한 경력을 가진 분도 있고 뭐 결국 뭐 천안함 음모론 같은 것을 제기한 바도 있고 이렇게 한데 저는 이런 인사의 기준이라는 것이 사람에 따라서 자꾸 0점이 조정이 바뀌고 이러면은 결국 그것도 국민들이 우려할 만한 상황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는데 이진숙 위원장께서는 본인께서 직을 수행하기 어려울 정도의 도덕적 결함이 지금 발생했다고 판단하십니까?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법인카드 문제가 나오기 전까지 청문회에서 지적됐던 것은 네 차례인가 교통 위반 과태료 낸 것, 그리고 제가 워싱턴 특파원에 부임하면서 받지 못해서 재산세, 주민세를 내지 못한 것, 그 두 개밖에 없습니다. 제 기억에 따르면 사람은 저는 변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데요. 어떻게 비교적 깨끗하게 살았던 사람이 법인카드를 갑자기 마구 사용했나? 저는
위원장님, 그거는 뭐 사실관계에 대한 평가는 국민들이 하는 거고요.
예.
제가 지금 봤을 때는 그래서 위원장님께 제가 예전에 되시고 나서 지적해드렸던 게 뭐냐면은 그때 방통위원장 탄핵이 되실 때쯤 너무 인터넷상에다가 이 공직자로서 정치적인 발언을 하는 거 좀 자제해달라. 도덕적인 면은 모르겠지만은 그거야말로 공정성에 있어서 본인의 직무수행 능력에 대해서 또는 직무수행 의지에 대해 가지고 계속 의심받는 상황이 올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외람되게도 아까 다른 의원님은 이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 강하게 본인의 의견을 표출하고 맞서야 된다 이런 표현도 하셨는데 저는 거기에 대해서도 그 위원장님이 잘 판단하셔야 될 거다. 저는 그런 생각합니다. 우리는 지금 방통 관련 업무가 굉장히 밀려있는 상황 속에서 일하는 공직자를 원하지 그것이 지금 뭐 정치적 액션을 조금 더 한다 해가지고 나중에 본인에게 유리하고 불리하고 이런 걸 따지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걸 지금 의원으로서는 주문하고 싶습니다.
예, 정치적 발언은 제가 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주신 말씀 명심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배경훈 장관님, 늦게라도 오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게 지금 지난번에 제가 GPU 지원 사업 관련해 가지고 또 연구개발 쪽에는 최대한 지원을 하고 운영이나 이런 쪽으로 지원이 흘러가면은 그거는 불공정 사례가 발생할 수 있다는 지적을 드린 바 있습니다. 그래서 과기부 측에서 자료를 이제 보내주시고 지원 배분 계획 관련해서 보내주셨는데 아직까지는 자료가 좀 이게 좀 부실해 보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지금 이 사업에 대한 공모가 들어가고 그리고 이 사업이 추진되는 상황 속에서 운영 및 지원 및 배분 계획 같은 것이 좀 더 구체적으로 나와야지 되는 것인데 이게 저는 선후 관계가 좀 잘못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실제로 어떻게 그러면 이걸 다른 용도로 전용되는 것을 막을 수 있는지 혹시 생각해 본 적 있습니까?
예, 1분.
네. 다른 방향으로 저게 전용을 뭐 일단 되지 않도록 저희가 좀 철저하게 준비를 할 거고요. 일단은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이제 국가 프로젝트의 한 약 40%, 그리고 산업계 20, 30%, 학계에 이제 나머지를 좀 배분을 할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그러니까 크게 GPU 사업이 크게 두 가지라고 보시면 되는데, GPU를 직접 저희가 구매해서 클라우드 사업자에 제공해주고 저희가 이제 그 학계나 산업계에 제공하는 형태, 그리고 이번에 이제 국가 AI 전략위원회가 이제 설립이 되면 SPC, 이제 국가 AI 컴퓨팅 센터, 이 사업자 공모를 통해서 이제 제공하는 이 SPC 사업자를 통해서 이제 그 우리가 GPU를 공급할 때 지금 말씀하신 기준을 좀 강하게 잡고 저희가 전반적인 어떤 그 governing 역할을 할 겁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걸 계속 처음부터 지적했던 것이 민간성이 강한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내가 내 돈을 들여가면서 이상한 짓을 할 일이 없지 않습니까? 근데 공공성이 강화되면 강화될수록 도덕적 해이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은 거거든요. 그 지점을 잘 판단해야 되는 것이 요즘 GPU 임대 가격이라는 것이 제가 봤더니 저도 제 개인적으로 이제 쓰려봤더니 시간당 15불 하던 게 요즘 2불 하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시장의 경쟁 속에서 저는 이 민간성 같은 경우도 이 사업 내에서 좀 더 강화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나. 자부담이라든지 이런 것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지적해 주신 부분 잘 참고해서 진행할 계획이고, 어쨌든 간에 저희 그 기업과 그 학계에서 굉장히 저렴한 비용으로 잘 그 GPU를 활용할 수 있는 환경들, 그걸 통해서 좀 이 AI 시장 생태계를 좀 만드는 이런 측면에서 좀 잘 고민하고 추진하겠습니다.
저는 학계는 공짜로 줘도 생각합니다. 다만 그런 도덕적 해이가 발생할 수 있는 부분.
학계는 저희가 무료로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네.